네, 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잘들 지내셨죠? 네. 지금 저희 매장 밖에는 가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 아, 어제 뉴스 보니까 제주 남해안의 여수 쪽 이쪽에 태풍이 지나가던데 지금은 이제 빠져나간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 태풍의 여파로 지금 뭐 비가 계속 내립니다. 어, 이번 주에는 뭐 가을비가 계속 온다고 하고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제 비를 받아들여야 되겠죠. 자, 이 가을비가 멈추고 나면 이제는 정말 시즌이 돌아오면서 자전거의 계절이 돌아올 텐데, 어, 뭐 반바지 짧은 팬츠를 입어도 되지만 이제는 긴 바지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자전거 긴 바지 구 부짜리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거는 우리 진짜 엔에스알에서 정말 좋은 바지입니다. 제가 우리 매장에 오시는 분들한테 다른 건 몰라도 바지하고 헬멧은 정말 좋은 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왜냐면 뭐 티셔츠나 뭐 자켓 같은 거는 그냥 아무거나 입어도 되잖아요. 뭐 아무거나라기보다는 이를테면 꼭 자전거 옷이 아니어도 입어도 되잖아요. 뭐 그러나 바지는 반드시 패드 바지를 입어야 되지만 좋은 패드 바지, 올바른 바지를 입어야 되기 때문에 바지에는 좀 투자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우리 엔에스알의 폰도 라인의 제품인데요. 그 중에 폰도 인텐스 프로 롱 패드 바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바지를 <laughs> 보여드리는데 얼마나 날렵한지, 무슨 날이 선 멋진 그 하나의 검을 빼든 것 같이 <laughs> 정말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 바지를 보는 순간에 야, 정말 무사가 쫙 검을 빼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이게 날렵하고 바지가, 네, 요거 사이즈가 뭐더라? 요거 사이즈가 네, 미디움 사이즈네요. 요거 제가 입으면 딱 맞는 바지인데, 자, 뭐 군더더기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떠한 화려한 그래픽이 없어요. 그냥 블랙으로 딱 떨어지는데, 블랙인데 요쪽에 이제, 아, 제가 이것 때문에 그 날선 검이 생각나 봐요. 생각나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이렇게 쫙 이렇게 진짜 샥 스친 전광석화 같이 번개가 스친 것 같은 이 문양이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야간에 빛을 받으면 반짝이는 반사 소재입니다. 이렇게 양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말고는 이제 없어요. 없고, 뒤쪽에 우리 이제 밴드에 폰도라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좌측에 이제 좌측에 보면은 이 음영이 어두운 가운데서도 뭔가 이렇게 드러나죠. 드러나면서 이렇게 그 이렇게 불로 이렇게 인두로 찍는다 그러나요? 이거 보고 뭐라 그러더라? 정답 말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렇게 음영이 그냥 이렇게 프린트를 붙여놓은 게 아니고 꾹 눌려서 이렇게 폰도라고 NSR 폰도임을 명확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데 이제 보면은 소재가 다 틀려요. 여기 소재 다르고 여기 소재 다르고, 요 앞에는 이제 컴프레션이 굉장히 강한 고 컴프레션 원단이에요. 그러니까 압축이 더 압력이 센 원단이 이 앞쪽에 자리 잡고 있고, 이렇게 패드 잘 자리 잡고요. 또 이렇게 내려오니까 뒤에 무릎 쪽에는 이렇게 이제 또 여기 무릎이 접히는데 페달링 계속 하면 여기서 땀이 나거든요. 여기가 좀 젖잖아요. 뭐 땀이 나는데 요 부분에 이렇게 이제 ventilation 통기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리 아래쪽으로 이렇게 페달이 돌아갈 때 여기에 반사 소재로 돼 있기 때문에 양쪽 발이 페달링을 할 때 이제 반사 소재가 계속 굴러가니까 시안성이 좋아서 그 멀리서 오는 분도 아, 내가 라이딩 한다는 걸 밤에 알 수 있죠. 자, 소재가 또 여기 또 달라요. 여기, 여기 다르고 여기 다릅니다. 소재가, 소재가 다르고 소재와 소재를 잇는 이 그 봉제선 같은 건 굉장히 고급스럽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바지는 진짜 좋은 거 입으셔야 된다, 투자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는 패드 때문이잖아요. 바지, 바지 자체도 좋아야 하지만 패드가 좋아야 하는데 언제나처럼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태리 티엠에프사 마크가 여기 붙어 있는데 연간 삼백만 장 정도의 패드를 생산해서 전 세계로 보급하는 이태리 최고의 패드 회사거든요. 그 전 세계의 그 우수한 그 우승하는 그 선수들의 데이터를 확보하고 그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그 연구해서 만드는 정말 패드 최고의 회사거든요. 그 회사의 커스텀 패드를 우리 엔에스알에서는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바지를 그냥 홀라당 뒤집어서 한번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역시 패드입니다. 패드. 패드 쪽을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패드가 제가 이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참 잘생긴 패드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패드가. 이 패드 자체가 여기 좀 카메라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 통기성 이 구멍이 수도 없이 뚫려 있잖아요. 얘가 푹신푹신하면서 공기가 나옵니다. 에어가 나와요. 그러면서 정말 그 이렇게 안쪽을 습기를 말려주는데 요 소재 자체가, 소재 자체가 무엇보다도 땀이 나면 바로 흡수해요. 흡수. 요 소재가 그런 소재예요. 엉덩이하고 딱 밀착이 돼 있잖아요. 밀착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 땀이 조금이라도 나면 이 소재가 흡수해서 배출, 배출, 배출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패드가 중장거리 여덟 시간용이에요. 우리 엔에스알의 폰도 라인은 최고급 제품들인데 중장거리 여덟 시간에 초점을 맞춘 그 상급자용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아, 그럼 나는 하루에 두 시간밖에 안 타요. 하지만 이거를 입었을 때 얼마나 쾌적하겠어요. 팬티 안 입고 이것만 입었을 때 깔끔하게 항상 이 쾌적함이 유지되는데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패드 이 바깥쪽은 두께가 삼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 안쪽을 보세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렇게 두꺼워요. 이게 푹신푹신합니다. 이게 푹신푹신해요. 자, 이게 메모리 폼인데 고밀도, 아주 고밀도의 메모리 폼이에요. 그래서 노빕이라 그래갖고 제가 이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책을 좀 보여드리면 요 패드가 이거예요. 네, 이태리 티엠에프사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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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지금 보여드리는 패드가 바로 이 패드입니다. 안에가 이렇게 설계돼 있어요. 이렇게 설계돼 있고, 요, 여기, 요거 땀 흡수하는 소재라 그랬죠? 네, 이렇게 노빕, 노빕이라는 노빕 폼인데, 그래서 이거 최고급 정말 그 패드가 장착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패드만큼은 이게 진짜 끝판왕이다. 더 이상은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패드가 이렇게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패드가 좋아도 바지가 좋아서 그 패드가 딱 장착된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페달링을 서서 하던 앉아서 하던 뭐 자전거를 끌고 가던 다운힐을 하던 uphill을 하던 이 패드가 내 엉덩이의 그 위치에서 한치도 움직이지 않고 딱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그 역할을 하는 거는 바지 전체가 얼마나 컴프레션으로 압력을 잘 조절해서 이거를 지지해 주느냐, 딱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패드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패드가 올바른 역할을 다 해낼 수 있도록 이 원단들이 이렇게 세분화돼서 이렇게 잘라져 가지고 자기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앞쪽을 보면 이렇게 원단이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리고 이런 재봉선 같은 데를 보세요. 얼마나 지금 제가 바지를 홀라당 뒤집은 거 아니에요? 속을 뒤집어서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렇게 깔끔. 네. 그리고 이런데, 이런데 하나하나에 이런데 봉제선을 한번 보세요. 안에서 이게 조금이라도 저기 하면 까실까실하다 그래야 되나? 봉제선이? 이런데 보면은, 그죠? 근데 이게 너무나 깔끔하기 때문에 입은 것 같지도 않아요. 이런, 이런 것들이 전혀 안에 내가 입는 안쪽에 저기 지장을 안 주고 편안하게 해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각기 다른 소재를 이어붙여서 이렇게 제작이 된 그 앞쪽에는 더 고컴프레션이고, 자, 이렇게 또 땀을 흡수하는 데도 있고, 또 이렇게 무릎이 접히는 부분에는 이제 ventilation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구멍이 있고요. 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드렸는데, 속을 다 뒤집어서 이렇게 훌러덩 까도 엔에스알은 정말 최고의 제품이라는 걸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네, 이렇게 갑자기 뒤집어서 좀 보여드리게 됐어요. 자, 여러분, 바지는 정말 이렇게 좋은 거 하나 장만해 놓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그 위에 그 말려 올라가지 말라고 위에 단이랑, 그리고 여기 또 실리콘 프린트가 이렇게 또 다 있고요. 네, 정말 잘 만들어진 그런 옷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우리 그 <laughs> 직원이 또 저쪽에서 입고 대기하고 있는데, 오늘 마실장이 또, 어, 이렇게 가을이니까 저는 이제 롱으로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마실장이 이제 지금 롱을 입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있는데 제가 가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저 마실장 준비됐어요? 어, 네. 어디 있어? 마실장? 네, 우리 마실장. 오, 아, 여기. <laughs> 어, 우리 마실장은 좀 확실히 좀 와일드합니다. 네, 이렇게. 어, 안에 이렇게 그 베이스 레이어 바이오텍스 거 딱 입고, 어, 피피 seamless 저지 입었는데, 아, 멋있네요. 우리 저기 마실장은 이렇게 몸매가 됩니다. 자, 그러면 마실장이 입고 있는 모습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이야, 이게 제가 조금 전에 그 들고 설명드린 옷이에요. 이거 들고 보여드리니까 약간 후줄그레한 게 있었는데 이렇게 입으니까 이거 보세요. 네. 와, 지금 우리 마실장은 지금 엑스라지를 입었어요. 엑스라지를 입었는데, 오, 이렇게 깔끔합니다. 네.
뭐 어떠한 그것도 없이 정말 깔끔하게 이렇게 그냥 블랙, all black으로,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여기 이제 요 폰도라고 이렇게 딱 보이고요. 요쪽에 또 다른 소재로 이렇게 공기가 잘 통하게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보니까 이제 이렇게 또 반사 소재로 이렇게 돼 가지고, 네, 여기 이제 밤에 빛 반사, 여기도 또 다른 소재로 돼 있고, 지금 여기가 고 컴프레션 원단이에요. 이 앞쪽이. 그리고 여기도 컴프레션 원단. 그리고 여기 접히는 무릎 쪽에는 이렇게 ventilation 통기구가 레이저로 타공이 돼가지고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가 계속 페달링을 하면서 여기가 무릎이 접혔다 펼쳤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열기를 밖으로 방출해, 이렇게 방출해 주는 거죠. 네. 어, 이거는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네요. 여기 이렇게 힙 부분을 보면은 어, 바지 사이즈는 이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입어야 되는 거예요. 카메라 상에서 잘 나타나나 모르겠는데 이게 바지 사이즈가 보면 꼭 맞죠. 이렇게 꼭 맞잖아요. 엉덩이를 받치면서. 이러면 이제 이, 이쪽에서 다 이게 이 압력으로 이 패드를 잡아주기 때문에 아무리 격한 행동을 해도 패드는 제자리에 딱 위치하는 거죠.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요? 네, 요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자, 이렇게 여기 폰도라고 또 이렇게 딱 있고요. 여기. 네. 야, 정말 이게 스타일이, 이거는 진짜 자기 사이즈만 잘 맞춰서 입으면 스타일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누가 입어도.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이렇게 깔끔하죠? 네. 어, 이거 정말 우리 마실장이 이렇게 날씬했었나? <laughs> 종아리는 좋은데, 종아리는 좋으면서도 날씬하고 다리가 어, 상당히 길어 보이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앞모습 쪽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앞모습 쪽 보니까, 오, 네. 야, 이렇게, 이렇게 날씬합니다. 이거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나, 이 바지가. 아무튼 되게 멋지네요. 네. 멋지고 깔끔합니다. 어떤, 어떠한 뭐 군더더기가 없어요. 이렇게. 지금 우리 마실장은 그냥 속옷 안 입고, 속옷 안 입고, 이거 구부 팬츠 이거 바지 입고, 그 다음에 베이스 레이어 입고, 이거 seamless 저, 반팔 저지 입고, 이렇게 딱 세 장 입은 거예요. 세 장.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더우면 이거 이렇게 더 내려도 되고, 아니면 이제 이렇게 올려도 되고, 이제 그때그때 편리하게 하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마실장이 직접 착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괜찮죠? 네, 진짜 괜찮습니다. 자, 요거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바지예요. 이제 긴 바지, 어, 긴 바지 하나 사야 되는데 뭘로 살까 하시는 분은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자, 우리 마실장, 네. 아유, 옷 입느라고 수고했어요. 아유, 그냥 옷이, 아유, 이거 옷이 되게 안 입혀져. <laughs> 네, 멋있습니다. 어, 네, 아, <laughs> 어떠셨나요? 우리 그 마실장이 입었는데 정말 마실장 다리나 내 다리나 뭐 길이가 거의 비슷해요. 아, 내가 한번 입고 찍어도 될 뻔했나?
근데 솔직히 힙이 마실장이 조금 어, 이렇게 hip up이 돼가지고 보기가 좋아요. 그 사이즈는요, 이거는 좀 슬림 핏이에요. 슬림 핏이라 좀 달라붙는다는 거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달라붙으니까 한 치수 크게 입을까 이거보다는 달라붙는 건 알겠고 내 사이즈 입어보자 하고 입으시는 게 좋아요. 미디움 평상시에 입으시는 분은 그냥 미디움 입으시고, 라지 입으시는 분은 라지 입고, 그런데 입으실 때 조금 힘겨울 거예요. 그러나 쫙 입어서 쫙 당겨줬을 때 그때 딱 맞는 사이즈가 나오는 그런 바지니까 그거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바지는 가급적이면 매장에 나오셔서 직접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래서 우리 NSR 위례점에 오시면 직접 입어보시고 사이즈 저랑 의논하시면서 그 위에 사이즈가 좋을지 아래 사이즈가 좋을지 앞에 뒤에 다 보고 앉았다 일어났다 해보면서 완전히 정밀하게 그 정말 맞춤 옷처럼, 맞춤 옷처럼 해서 딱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례점에 시간 나실 때 한번 놀러 오세요. 어, 요즘 이제 유튜브 보고 정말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냥 오시는 분들 일일이 좀 응대를 그냥 딱 좀 오랫동안 해드리고, 심지어 어떤 분은 너무 멀리서 오시니까 진짜 밥이라도 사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항상 죄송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그 이렇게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시는데 그 댓글을 일일이 제가 답변을 못하니까 어, 그것도 너무 죄송한데요. 좀 정말 너그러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항상 다 읽어보고 정말 마음으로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린 분이 계신데 논산에서 지금 그분도 이거 또 방송 보실 것 같은데 논산에서 전화를 하셨어요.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저께 그분 말씀이 그저께 찍은 그 내용을 보고 그 옷을 구매하고 싶다 해갖고 제가 그 사이즈 전화로 통화해보아, 저는 전화로 통화해봐도 대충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위에 아래 해가지고 라지 사이즈로 다 해서 오늘 발송해드렸어요. 내일쯤, 오늘 화요일인가 내일쯤 수요일 날 받으실 것 같은데, 아, 정말 멀리 계셔서 뵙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얼마나 이렇게 반갑고 정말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아, 구독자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데 제가 항상 좋은 정보 가지고 어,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아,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간 되시면, 기회가 되시면 NSR 위례점에 언제나 반갑게 친구네 집 오듯이 아는 지인이 하는 매장에 오시듯이 편하게 놀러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영상에서 좋은 제품, 신기한 제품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